안녕하세요. 세월이야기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고통받고 계신 관절염, 그 중에서도 생활 속에서 무리 없이 실천할 수 있는 관절염 완화 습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관절 건강법을 전부 익혀보세요. 1. 관절염이 생기는 원인부터 알아봅시다. 관절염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무리한 움직임, 염증, 과체중, 잘못된 생활 습관 등 다양한 요인이 원인이 됩니다. 특히 무릎, 손가락, 어깨, 고관절 등 자주 쓰는 부위는 더 빠르게 닳게 되죠. 지금부터 우리가 어떤 습관을 가지면 관절염을 예방하고 통증을 줄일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2. 관절염 완화에 도움이 되는 기본 생활 습관. 첫 번째, 하루 30분 가벼운 걷기. 걷기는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단, 평지 위주로 천천히 걷고 쿠션감 있는 신발을 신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체중 관리. 무릎 관절은 체중의 3배 정도 압력을 받습니다. 체중을 1kg만 줄여도 관절에 가해지는 하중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 따뜻한 찜질 and 냉찜질. 아침엔 따뜻한 찜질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운동 후나 통증이 심할 땐 냉찜질로 염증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3. 관절에 좋은 식습관. 항염식품 섭취, 생선, 연어, 고등어, 오메가3 풍부. 올리브오일, 견과류, 녹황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마늘, 생강 등. 피해야 할 음식. 튀긴 음식, 설탕이 많은 간식, 가공식품, 햄, 소시지 등. 지금부터는 하루 한 끼는 관절에 좋은 식단으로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4. 관절을 지키는 스트레칭 and 근력 운동. 관절은 움직여야 덜 아픕니다. 단, 무리한 동작보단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부드러운 스트레칭이 중요합니다. 추천 운동: 벽에 기대어 하는 무릎 굽힘 운동, 의자에 앉아 다리 올리기, 고무밴드 이용한 가벼운 팔 운동. 5. 관절의 나쁜 습관 피하기. 1. 쪼그려 앉기, 방바닥 생활. 관절염 환자에게 쪼그려 앉는 자세는 치명적입니다. 가능하면 의자 사용을 생활화해주세요. 2. 갑작스러운 운동. 갑자기 시작하는 격한 운동은 오히려 관절을 상하게 합니다. 항상 가볍게, 천천히, 따뜻하게 준비 운동 후에 시작하세요. 6. 꾸준함이 관절 건강을 만듭니다. 생활 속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것들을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통증이 줄고 관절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부터 단 한 가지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 걸어보기, 의자에 앉기, 물 많이 마시기 중 하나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절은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세월 이야기는 늘 여러분 곁에서 건강한 습관을 응원합니다.